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삼성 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.
칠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.
칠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심우준.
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입니다. 볼 카운트 one and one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삼 구 기다립니다. 파울이 됩니다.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낮은 공을 밀어냈고 우익수 이동합니다. 홍창기가 잡았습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
타석에 로하스 선수입니다. 초구를 당겼는데 홍창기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
삼 번 타자 삼루수 마르테.
다음 타자는 마르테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타자 쳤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김지찬.
선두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타격. 유격수 잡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. 타석의 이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.
초구입니다. 초구는 볼, 원볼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일 루 견제. 노아웃 일 루 찬스.
들어옵니다. 볼 카운트 one and one입니다.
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.
삼 구째 낮은 공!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이번에는 약간 늦었습니다.
삼 번 타자 지명 타자 박병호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 초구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너무 깊었어요.
일 루에 원아웃 일 루. 이 구째 떴습니다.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. 투아웃.
아, 너무 높은 걸 쳤어요.
사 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.
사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헛스윙. 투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이 구째 이 구는 볼. 원 앤 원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삼 구째 주자 뛰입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 주자는 일, 삼 루로 바뀝니다.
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.
득점권 상황에서 강민호 선수입니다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일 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김광현 선수입니다. 초구 낮습니다. 원볼. 주자 일, 삼 루. 이 구째 받아쳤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. 쓰리아웃.
마지막에 콜을 잘하고 들어왔습니다.
팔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.
팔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일 루수 박병호.
선두 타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담장까지.
오 번 타자 이 루수 박경수.
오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볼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장성우.
장성우 선수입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
칠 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.
칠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. 초구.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
높게 뜹니다. 이 구 파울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왼쪽으로 높게 띄웠는데 좌익수 갑니다. 묘한 지점 라인 안쪽 떨어집니다.
팔 번 타자
타석의 팔 번 타자 유한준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빠졌습니다. 원볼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파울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원앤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
구 번 타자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삼성의 두 번째 투수 오봉옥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났습니다. 원볼.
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.
이 구째 스윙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각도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는 공에 너무 어이없게 스윙을 했습니다.
삼 구 때립니다. 김지찬이 처리합니다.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
팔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육 번 타자
팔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.
바꾸네요.
케이티 위즈 투수 교체입니다.
마운드는 이제 김민 선수입니다.
투수 김민.
초구 보겠습니다. 밀어친 타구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칠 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.
타석의 칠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. 로하스가 처리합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잘 잡았습니다.
팔 번 타자 일루수 이승엽.
일 사 주자 일 루 팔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. 이 구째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. 주자는 일 루.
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삼 구는 볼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
구 번 타자 유격수 이학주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이학주 선수입니다.
투수는 어떻게든 땅볼을 유도하려고 할 텐데 지켜봐야겠습니다.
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김지찬 선수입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김지찬.
초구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몸쪽 붙여봅니다. 투볼,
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, 지금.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들어가지 않으면 볼넷을 내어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
쓰리볼. 투아웃의 주자는 일, 이 루
타자는 하나 지켜봐도 괜찮아요.
빠졌습니다. 볼넷으로 나갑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.
자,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. 만루에서 나바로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. 초구 낮은 스트라이크. 투아웃 주자는 만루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담장 넘어가진 않았고 상단을 때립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했습니다. 홈에서 득점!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삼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지명타자 박병호.
높게 떠오른 타구! 모든 야수들 정지! 담장 쪽 넘었습니다. 투런 홈런 박병호!
사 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.
타석의 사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. 일 루수 밑에 빨려들었습니다. 쓰리아웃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
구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.
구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심우준.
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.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김지찬이 잡았습니다.
이 번 타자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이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를 당깁니다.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
삼 번 타자 삼루수 마르테.
타석의 삼 번 타자 마르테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타자 때렸고 유격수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삼성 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삼 번 타자 마르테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변화구 타격! 유격수 잡고 일 루로 이학주가 처리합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